안녕하세요, 어람입니다. 요즘에 사진가분들께서 장노출을 많이 찍고 계시는데요. 저 역시도 거주하는 곳이 바다가 인접해 있어서 장노출을 많이 찍고 있습니다. 장노출 찍을 때 ND 필터는 저는 항상 비웨이필터만 사용해 왔습니다. 비웨이필터는 마그네틱 타입이라서 스크류 타입보다도 탈부착할 때 무척 간편하고 신속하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비웨이필터는 결과물에서 색 재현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래서 항상 이 비웨이필터만 사용해 왔는데요. 하지만 원형 필터다 보니까 광각 구간에서 약간씩의 vignetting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네 모서리에 vignetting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기존의 스크류 타입보다는 vignetting 발생 부분이 적지만은 비웨이필터도 조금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크롭해서 사진을 사용해야 되는데요. 그럴 때면 사진에 약간씩의 균형이 안 맞을 때도 있고 해서 아쉬웠는데요. 비웨이에서 이번에 이런 부분을 완벽하게 해소할 수 있는 신제품을 출시했다고 해서 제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비웨이필터 인터넷에서 검색하는 방법은요, 네이버에서 비웨이필터라고 입력하고 검색 누르면은 이렇게 주소창이 하나 나옵니다. 이 주소창 링크 따라서 들어가면 되고요. 조금 아래에 보면은 뷰탭에 보면은 비웨이필터 한 달 사용 후기라는 그 블로그 내용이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약 1년 전에 올렸던 내용입니다. 장노출 처음 입문하신 분이나 비웨이필터를 구입하실 분들은 이 블로그 글을 보면은 도움이 좀 될 겁니다. 블로그 글은 이렇게 흑백 사진하고 컬러 사진을 이렇게 구분해서 올려두었는데요. 컬러 사진은 비웨이필터의 색 재현 능력을 좀 살펴보시라고 컬러 그대로 올려두었습니다. 문무대왕릉이고요. 여기는 기장에 있는 해식동굴입니다. 여기는 강양항에 있는 거북바위고요. 여기는 많이 알고 있는 포항의 모포리 갈라진 바위입니다. 해초까지 표현이 잘 되었네요. 여기도 역시 모포리고요. 여기는 포항 장기면에 있는 일출바위입니다. 여기도 일출바위고요. 이렇게 보면은 비웨이 필터가 열타 필터에 비해서 색 재현 능력이 좀 뛰어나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링크 따라서 비웨이필터 홈페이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엑소스카이 홈페이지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에 비웨이필터 카테고리가 별도로 있습니다. 여기에 QW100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이런 새로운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제가 사용하게 된 필터는 QW100C 세트입니다. 가격대는 한 80만원대 정도 되네요. 자, 세부 구성품 내용을 한번 보면은요. ND 필터를 끼울 수 있는 홀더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렌즈에 홀더를 끼울 수 있는 링이 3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82mm, 77mm, 72mm 있고요. 그 다음에 ND 필터는 4종류가 있는데요. ND8, ND64, ND256, ND1000 이렇게 4종류가 있고 ND 필터를 넣을 수 있는 이렇게 케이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래에 더 내려가 보면은 QW100에 대한 그 설명이 쭉 나와 있습니다. 원형 필터라서 휴대성도 좋고 광각 렌즈까지 완벽하게 지원된다는 그런 이야기고요. 세계 최초 BA 자석 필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vignetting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다고요. Vignetting 이제 고민은 끝난 것 같네요. 그리고 BA 필터는 사용상 편리성뿐만 아니고 두 장 이렇게 겹쳐서 장시간 노출을 줘도 결과물에서 혼탁한 색이 끼거나 색 틀어짐이 발생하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박스를 개봉해서 내용물을 한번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터 케이스인데요. 내부가 이렇게 파티션으로 구분되어 있어서 필터 간에 서로 부딪히지 않고 완벽하게 보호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자, 전체적인 구성품을 한번 보면은요. 좀 전에 봤던 필터 케이스이고요. 그 다음에 제품 보증서인데요. 이 안쪽에 보면은 ND 필터 노출 계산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앱 깔아서 아마 사용하면 편리할 것 같네요.
필터를 장착할 수 있는 홀더입니다. 그 다음에 렌즈에 장착하는 링이고요. 그 다음에 케이스를 멜 수 있는 끈, 솔더끈입니다. ND 필터가 이렇게 네 종류가 있고요. ND 64, 256, ND1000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필터마다 이렇게 보호 필름으로 이렇게 완벽하게 스크래치 예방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제품 구성은 이렇게 봤고요. 다음은 이제 렌즈에 직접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77mm이기 때문에 77mm 링을 먼저 렌즈에 끼워줍니다. ND 필터 여기 보면은 보호 필름이 있는데 보호 필름을 이걸 제거를 먼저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자석 홀더를 아까 끼웠던 링에다가 장착을 해줘야 됩니다. 이 자석 홀더는 양쪽에 빨간 버튼 있잖아요. 빨간 버튼을 눌러 가지고 그대로 끼워주면 됩니다. 이거 스프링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누르면은 체결 부위가 안으로 들어가서 안쪽으로 딱 체결이 바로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체결 강도를 한번 보면은 이렇게 홀더를만 잡고 흔들어도 전혀 이탈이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ND 필터를 홀더에 대면은 자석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탁 하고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세게 흔들어 봐도 이탈이 되지 않고 부착력이 좋습니다. 두 장, ND 필터 두 장을 한번 부착해 가지고 흔들어 보겠습니다. 세게 흔들어도 이탈이 되지 않고 잘 부착되어 있네요. 이번에는 vignetting 발생 여부를 한번 체크해 봤는데요. 먼저 필터를 완전히 제거하고 24mm 구간에서 F18로 촬영했습니다. 보시면은 완전히 그 광각 구간에서도 깨끗하게 잘 나와 있죠. 이거는 필터를 완전히 제거한 상태입니다. 다음은 제가 현재 사용 중인 필터인데요. 두 장을 겹쳐서 한번 찍어 봤습니다. 한 장으로는 vignetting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두 장을 겹쳐서 한번 촬영해 봤는데요. 역시나 그 vignetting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QW-100 원형 필터를 한 장을 끼워서 촬영해 봤습니다. 보이는 바와 같이 필터를 안 끼우는 것과 동일하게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다음에는 두 장을 한번 덧대서 찍어 보겠는데요. ND 필터를 두 장을 곁에서 찍어 봐도 비네팅은 전혀 보이지 않고 깨끗합니다. 아주 만족스럽네요. 이상으로 QW-100 원형 필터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봤고요. 나머지는 직접 이제 사진을 찍어 보면서 영상을 만들어서 다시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